오빠 출장 갔는데 우리 집에서 파자마 파티예요. 이따 파자마 입고 우리 집으로 와요. 오, 드디어 나도 인간들의 파자마 파티를 가보는군. 안녕. 언니. 이사왜 우리 집이랑 똑같은데? 어, 아, 언니 왜 그래? 우리 집이잖아요. 아, 제작진 놈들이 돈이 없어서 집을 한채밖에못 샀대요. <laughs> 아 그래서 그 연하남 한달 만나 보기로 한 거예요? 어, 아니 난 진짜 이렇게 될줄 몰랐다고. 다 거짓말이었단데도 안 믿어. 아 이윤이 진짜 웃기지. 왕받침 받았다고 좋아할 때만 지고. 아니 기억이 어떻게 안 나? 어? 그게 가로등에 부딪혀가지고 언니가 잠깐 당기기억상실증이 걸렸어. 언니 앞좀 보고 다녀요. <웃음> <웃음> 내가 나가다니 다시 돌지 썼는데. 근데 좀 덥지 않아? 아, 얘가 오빠 골탕 먹인다고 난방 엄청 틀어놨어요. 아 이렇게 날씨가 따뜻한데 난방을 틀었다고? 그니까요. 오빠를 골탕 먹인다는 건지 우리 골탕 먹인다는지. 아 오빠 오빠. 아그 구두쇠가 11월에 난방 틀면 엄청 싫어하거든. 아, 아 몰라. 아나좀 어떻게 해야겠어. 아, 아 어. 나도 다 힘들다. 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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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. 어이.

오어 아잇! 내.. 뭐야? 나옷안 아, 입냐? 뭘 상상한 거야? 변태야? 와! 내가 변태라고? 네가 아니고? 근데 집금왜 이렇게 더워? 굳이 남방을 틀고 철조아리가 치울 게 아니라! 오빠! 나한 입만! 야! 네가 끓여 먹어 아 뭐래? 내 비빔면은 네가 끓여 먹었었냐? 야! <laughs> 오빠 나 한입만! 아가끓거아 <laughs> 싫어! 음 어머! 저 신경 안쓰시고 맛있게 드셔도 돼요 어, 안 끓으셔도 되는데... 응. 아이, 나다 벗어. 야, 너 옷이 그게 뭐냐? 내 옷이 왜? 아니 위에는 허리 다 보이고, 치마 너다짧갖고 그냥 계속 올라갈 때다 보일 거 아니야. 바지인데. 아이쿠. 뭐야? 무성상한 거야. 이놈기집에 어디 치마가그 흘러 흘러 까롱나 있어 야 화장실에서 30분 동안 뭐하냐 머리 감아 아 잔발머리를 30분 동안 감는다고? <목소리> 나 있어 넌또왜안 나오냐 아니 바로 앞에 본인 집 화장실 가면 되잖아. 드디어 비었나 보네. 변태야? 아왜못난장군이아 어, 몰라. 어쩌 어떻게 해야겠어? 아아아 나도 다고 아. 어후. 아, 어후. 아, 아 맞아,